86번입니다. 일단 뭐 생긴 게 재밌네요. 그죠? 1로 가는데 어쩌고 저쩌고 되어 있어요. 일단 우리가 해야 되는 거, 그러니까 다항함수라는 말이 적혀 있긴 하다. 그죠? 다항함수. 몇 차인지도 모르겠지만 일단 x가 1로 갈 때 우린 인수분해를 좀 다 해봐야 될 것 같아. 그죠? 자, 밑에 있는 거 x-1, x 더하기 1, fx 하고 위에는 x-1 하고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 이렇게 바뀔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 상태에서 x-1은 없애주고요. 나머지를 이제 생각을 해볼 건데 지금 요 x 더하기 1은 2로 수렴합니다. 자, 위에 있는 거는 3으로 수렴하고 얘는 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2로 수렴하죠. 그럼 얘가 0이 될 가능성은 없는 겁니다. 왜? 분모가 0이면 분자도 0이어야 되는데 아까 0 되는 애는 없어져 버렸거든. 알겠죠? 자, 그러니까 f 얘도 그냥 0이 아닌 다른 값으로 수렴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. 자, 따라서 2랑 f1이랑 그 다음에 위에는 3 이렇게 계산해서 2가 나왔다 이 뜻인 겁니다. 그러면 f1은 자, 요거랑 요거 자리만 바꿔주면 되니까 4분의 3 이렇게 계산할 수 있어요. 자, 그러니까 분모가 0이 되면은 분자도 0이 되어야 돼. 무조건. 0분의 0꼴이어야 되거든. 근데 여기서는 그걸 따질 필요가 없는 그런 문제였기 때문에 이렇게 넣었습니다. F가 근데 수렴하는지 어떻게 아냐 <clears throat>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다항함수는요, 모든 점에서 다 극한값이 존재합니다. 다항함수는. 네, 요걸 배경으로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